살짝 글씨가 취하신 건지 안 취하신 건지 애매모호하게 엄청 크게 써주셨어요. 폴킴의 노래 모든 날 모든 순간. 그래도 아주 힘들지 않은 곡이라 다행히. 네. 모든 날 모든 순간 신청하신 곡 전해드릴게요. 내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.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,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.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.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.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. 나를 보는 내 눈빛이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이 눈부셨다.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. 나는 너 하나로 출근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닌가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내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. 오, 갈게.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이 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감사합니다. 신청하신 곡 폴킴의 노래 모든 날 모든 순간 전해드렸고요. 원래 첫 곡에 박수 쳐주시는 분께 칵테일이나 와인 선물하고 있는데 아까 우리 지금 신청곡 하신 분께 제가 이따 내려가서 저희가 어제 tasting 하느라고 열어놓은 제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쪽에 좀 진판델 새로 그 미국 와인인데요. 그거 오픈해 놓은 게 있는데 이따 제가 내려가서 한 잔 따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새로 입고된 와인인데요. 저희가 원래는 마리에타라고 저희 여기 지금 달지 않은 레드 와인 고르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종류가 까시오밖에 없었는데 진판델 하나 추가해서 또 신규 입고했거든요. 그래서 마리에타 진판델 한 잔 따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